언니, 우린 가족이 아니에요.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요. 나도 3년 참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런 사진 우리 언니한테 보내지 마세요. 그리고 나한테 어떤 변명도 설명도 하지 마세요. 솔직한 제 심정은요. 그냥 언니가 우리 언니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. 물론 내가 뭐 다 큰 성인들 만나라 만나지 마라 하는 건 조금 웃기지만 그래도 안 좋은 영향은 좀 안 줬으면 좋겠어요. 걔가 요 근래 들어서 예민하고 막 히스테리 부리고 우울해하는 걸 나한테, 우리 엄마한테까지 지랄하는 거 보고 내가 기겁을 했어요. 나요? 나 내 코가 석자고 내 것도 벅차고 나 5시간 자는데 그 시간도 막 아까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. 근데 언니 하는 거 보면 됐고요. 두 번 다시 안 보고 두 번 다시 안 들렸으면 좋겠어요.